염소 할아버지네 슈퍼체인지 밴드. 따스한 햇살이 비추는 아침, 아기 염소 염콩이가 집을 나섰어요. 염콩이는 할아버지가 일하시는 약국에 놀러가요.
할아버지, 저 왔어요.
어냐, 우리 염콩이 왔니?
염콩이는 약국에 가득한 비타민 밴드를 구경해요.
어? 할아버지, 이건 처음 보는 밴드네요.
그거 새로 나온 슈퍼 체인지 밴드야.
슈퍼체인지 밴드요? 이름이 신기하네요.
이 밴드를 붙이면 아픈 곳도 낫고 뭔가 달라진단다.
네? 뭐가 달라져요?
그건 붙여보면 알게 될 거야.
이 신기한 밴드 저한테 주시면 안 돼요?
그래, 염콩아, 갖고 가서 아프거나 다친 친구들이 있으면 붙여주렴.
네, 할아버지. 감사합니다.
염콩이는 할아버지가 주신 슈퍼체인지 밴드를 갖고 콧노래를 부르며 다시 집으로 가요.
밥도 먹기 싫고 친구들도 싫고 이렇게 혼자 술 먹는 게 제일 좋아. <laughs> 아, 기분 좋다.
염콩이는 동네 편의점 앞에서 하마 아저씨를 만났어요.
하마 아저씨, 안녕하세요. 여기서 뭐 하세요?
아, 곰돌이구나.
네? 저 염콩인데요.
뭐? 아, <laughs> 염콩이었구나. 내가 요즘 깜빡깜빡하네. 술을 많이 먹어서 그런가? <laughs> 염콩이면 어떻고 곰돌이면 어떠냐? 자, 너도 술 한번 먹어볼래?
네? 술이요?
내가 너만 할 때 우리 아버지가 술을 먹어보라고 주셔서 그때 처음 술을 먹어봤지. 너도 한번 먹어봐. 자.
친구들, 하마 아저씨는 어렸을 때 술을 먹어봤다는데 저도 술을 먹을까요, 말까요? 알았어요. 안 먹을게요. 아저씨는 술을 매일 마시는 것 같아요. 그러면 몸이 아플 것 같아요.
술을 많이 마셨더니 자주 깜빡깜빡하고 병원에 가니까 의사 선생님이 몸도 안 좋아졌다고 하더라고. 에이, 뭐 어때? 밥도 싫고 친구들도 싫고 혼자 술 먹는 게 제일 좋다니까. <laughs> 에이가, 아이고, 아우, 아파라. 아우.
아저씨, 괜찮으세요?
아유, 의자가 왜 이래? 방금 전에도 괜찮더니, 아이고, 엉덩이 아파라. 아이고, 아마 살려.
제가 엉덩이에 밴드를 붙여드릴게요. 자,
오? 염콩아, 고맙다. 아유, 아저씨 다쳤다고 밴드 붙여주고. 아유, 술을 많이 마셨더니 자꾸만 비틀비틀하고 몸도 아파. 기억력도 나빠지고 화도 자주 나는구나. 염콩아, 아저씨가 예전에는 수영 선수였거든. 다시 물속에서 열심히 운동을 해야겠어. 가족들하고 물놀이도 가고 집에 일찍 가서 얘기도 많이 해야지. <laughs> 갑자기 우리 가족들이 보고 싶네. 애들이 좋아하는 과자 사서 빨리 집에 가야겠다. <laughs> 염콩아, 이제 아저씨 달라질 거야. 친구들한테도 약속할게요. 이제 술 안 먹고 밥을 잘 먹을게요. 약속. <laughs>
하마 아저씨와 헤어진 염콩이는 팡팡이 형 집에 놀러가요.
팡팡이 형, 우리 같이 놀자.
아, 염콩아, 지금은 안 돼. 나 게임하고 있잖아.
게임 언제 끝나는데?
아, 글쎄, 지금 3시간째인데 앞으로 2시간은 더 해야 될 것 같아.
뭐? 그렇게 많이 해?
야, 오늘 아이템 2배로 주는 날이라서 많이 해야 돼. 아이씨, 오늘 왜 이렇게 안 되냐? 오늘 기록 깨야 되는데.
형, 눈 주위가 왜 그래? 컴퓨터 많이 해서 그런 거야?
그래? 하긴 요즘에 게임을 많이 하니까 눈이 많이 아파. 그런데 큰일 났네. 배가 살살 아프네. 어떡하지? 아, 게임해야 되는데.
형, 빨리 화장실 가야지.
어떡하지? 아유,
친구들, 팡팡이 형 빨리 화장실 가야 되죠. 그쵸?
더 이상은 못 참겠다. 염콩아, 너가 대신하고 있어. 빨리.
형, 난 못하는데 어떡해. 형, 이게 무슨 소리야?
내가 컴퓨터 앞에 너무 오래 앉아 있어서 엄마 말로는 내가 거북목이 됐대. 목이 너무 아파.
아, 그래. 형, 내가 목에 밴드 붙여줄게. 자.
야, 염콩아, 고마워. 너 덕분에 이제 목이 쫙 펴졌어. 눈도 멋있어졌어.
형, 이제 목 안 아파? 다행이다.
염콩아, 나 요즘에 하루 종일 게임 생각밖에 안 나. 학교에 가도 집중이 안 되고 게임 캐릭터들이 눈앞에 왔다 갔다 해.
엄마가 게임 그만하라고 하면 갑자기 짜증나서 많이 대들기도 하고. 이제 게임 시간을 줄이고 책도 읽고 운동도 열심히 해야겠어.
<laughs> 와, 형이 멋진 결심을 했네.
매일 게임만 하느라 앉아있으니까 살만 찌고 게임 생각이 나서 늦게 자니까 키도 안 크고. 이제부턴 일찍 자야겠다. 그래야 대나무처럼 날씬하게 쑥쑥 자라겠지? 오늘은 오랜만에 자전거 타고 우리 동네 호숫가를 달려볼까?
대나무처럼 날씬한 팡팡이 형? <laughs> 기대되는데.
염콩아, 다음에 또 만나자.
형, 조심히 잘 갔다 와.
염콩아, 이제 나 달라질 거야. 친구들한테도 약속할게요. 이제 컴퓨터 게임은 정해진 시간에만 할게요. 약속! <laughs>
팡팡이 형과 헤어진 염콩이는 친구 치치네 집에 놀러가요.
치치야, 우리 같이 놀자.
염콩이 왔니? 내가 지금 좀 바빠.
뭐 하는데?
엄마 스마트폰으로 유튜브 보고 있어. 이거 다 보면 만화도 봐야지.
근데 너 눈이 왜 그래? 눈이 빨개진 것 같아.
그래? 스마트폰 오래 해서 그런가?
넌 친구들하고 안 놀아? 예전에는 달리기 하는 게 제일 재밌다고 했잖아.
친구들? 야, 친구가 뭐가 필요해. 스마트폰만 있으면 되지. 난 이제 친구들보다 달리기보다 스마트폰 하는 게 더 좋아.
그래? 난 친구들하고 놀이터에서 뛰어놀 때가 제일 재밌는데.
난 엄마가 스마트폰 시켜줄 때가 제일 행복해. 빨리 커서 내 스마트폰이 생기면 좋겠어. 그럼 이걸로 하루 종일 만화도 보고 게임도 하고 유튜브도 보고. 아, 빨리 스마트폰 갖고 싶다.
스마트폰이 그렇게 좋아?
그럼 염콩아, 내가 제일 기분 좋을 때가 언제인지 아니? 가족들이랑 식당 갔을 때야. 밥 먹고 나면 엄마가 스마트폰을 많이 시켜주거든. 이제 유튜브 다 봤으니까 만화 좀 볼까?
치치야, 약속한 시간 다 됐다. 엄마 스마트폰 가지고 와.
엄마, 잠깐만, 잠깐 기다려. 이거만 보고 줄게. 내가 제일 싫어하는 소리는 스마트폰 그만하고 갖고 오라는 엄마 목소리야. 아! 아구, 아파. 치치 살려. 아야.
치치야, 갑자기 왜 그래?
아야야. 스마트폰이 내 얼굴에 떨어졌어.
아, 괜찮아. 치치야, 내가 얼굴에 밴드 붙여줄게. 자.
아, <laughs> 염콩아 고마워. 네 덕분에 얼굴도 안 아프고 눈도 예뻐졌어. 나 예뻐?
예뻐.
염콩아, 난 요즘 스마트폰에 빠져서 친구들이랑 놀기도 싫고 이렇게 맨날 침대에 누워서 스마트폰을 하다 보니까 눈이 많이 빨개지고 엄마가 스마트폰 그만하라고 하면 그때부터 막 화가 나고 어떨 때는 싫다고 울기도 했어. 엄마가 책 읽으라고 해서 동화책을 펴도 스마트폰 생각만 났어. 이젠 떼쓰지 않고 엄마랑 약속한 시간에만 스마트폰하고 그 시간도 점점 줄일 거야.
그러면 스마트폰 대신 뭘 할 거야?
친구들이랑 같이 블록도 하고 클레이 점토도 해야지. 염콩아, 다음 달에 우리 마을 체육대회가 있다던데 달리기 연습을 열심히 해서 선수로 한번 나가볼까?
우와, 그거 좋은 생각이다. 치치야, 너는 달리기 할 때 정말 멋져.
<laughs> 자, 이제 엄마한테 스마트폰 갖다 주고 염콩아, 우리 블록하고 놀자.
어, 그래.
염콩아, 이제 나 달라질 거야. 친구들한테도 약속할게요. 스마트폰은 엄마랑 약속한 시간에만 하고 이제 친구들과 사이좋게 놀게요. 약속!
그날 저녁이 되었어요. 하마 아저씨는 저녁밥을 먹으려고 앉았는데 갑자기 술이 먹고 싶어졌어요.
마지막으로 딱 한 번만 먹을까?
고민하던 아저씨는 엉덩이에 붙여진 슈퍼체인지 밴드를 보고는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었어요. 그리고 밥을 크게 한 숟갈 떠서 입에 넣기 시작했어요. 팡팡이 형은 숙제하려고 책상 앞에 앉았는데 자꾸만 고개가 컴퓨터를 향했어요.
숙제하기 전에 게임 딱 한 판만 할까?
그때 팡팡이 형은 친구들과 한 약속이 생각났어요.
안 돼! 게임은 정해진 시간에만 한다고 아까 친구들과 약속했잖아.
팡팡이 형은 심호흡을 크게 한번 하더니 숙제를 시작했어요. 치치는 저녁밥을 먹고 나니 엄마 스마트폰으로 만화가 보고 싶어졌어요.
만화 딱 하나만 보는 건 괜찮겠지?
생각하다가 거울에 비친 자기 얼굴을 봤어요.
아, 맞다! 아까 염콩이가 밴드를 붙여줬지. 그래, 난 달라질 거야.
치치는 운동화를 신기 시작했어요.
엄마, 나 놀이터에 가서 달리기 연습하고 올게요.
몇 주가 지나고 어느 날 염콩이는 할아버지와 함께 공원에 산책을 나왔어요.
염콩아, 안녕. <laughs> 어르신, 안녕하세요.
하마 아저씨네 가족들이 호수에서 수영을 하면서 재미있게 놀고 있었어요. 아이들은 하마 아저씨를 따라 콧구멍으로 물을 뿜는 연습을 하고 있었어요.
아빠 신나요.
아빠 신나요? 또 할래요?
또 해볼래요.
<laughs>
하마 아저씨도 아줌마도 아이들도 아주 행복해 보였어요.
팡팡이, 이제는 게임을 줄일 거예요. 운동하고 자전거를 타고 힘껏 달릴 거야. 게임은 약속한 시간을 꼭 지켜야지. 블록하고 친구들과 놀고 책도 읽어야지. 염콩아, 안녕.
우와, 형 멋있어졌네.
나 이제 운동 열심히 해서 몸짱이 될 거야. 기대해.
염콩아, 안녕.
안녕, 치치야.
엄마랑 공원에서 클레이 점토를 만들고 있었어. 염콩아, 내가 만든 케이크 어때? 난 요즘에 스마트폰보다 클레이 점토가 훨씬 재밌어졌어.
우와, 잘 만들었다. 진짜 케이크 같아. 할아버지, 슈퍼체인지 밴드를 붙였더니 마음도 행동도 달라졌어요. 정말 신기한 밴드네요. 할아버지, 이 밴드가 아주 많으면 좋겠어요.
염콩아, 꼭 슈퍼체인지 밴드를 붙이지 않아도 돼. 누구나 달라지겠다는 마음으로 노력하면 달라질 수 있거든. 우리 누구나 그런 힘이 있어. 꼭 기억하렴. 누구나 마음속에 이미 슈퍼체인지 밴드가 붙어 있단다.
네, 할아버지. 명심하겠사옵나이다. <laughs>
염소 할아버지와 함께하는 슈퍼체인지 약속! 첫 번째, 나는 술을 먹지 않아요. 술은 우리 몸을 아프게 해요. 머리가 나빠져서 기억이 잘 나지 않게 해요. 술을 먹으면 뼈가 약해져서 키가 잘 자라지 않아요.
친구들, 앞으로 술을 먹지 않는다고 이 할아버지랑 약속할 수 있죠? 친구들, 어른들이 술을 먹으라고 주면 씩씩하게 싫어요, 안 먹을래요 할 수 있죠?
두 번째, 나는 인터넷과 스마트폰에 빠지지 않아요. 인터넷과 스마트폰을 많이 하면 생각 주머니가 작아지고 집중력이 떨어져요. 눈이 나빠지고 자세도 나빠져요. 자주 짜증이 나고 화를 내는 사람이 될 수 있어요.
친구들, 인터넷과 스마트폰은 꼭 부모님과 약속한 시간에만 한다고 약속할 수 있죠? 떼쓰거나 울지 않는다고 약속할 수 있죠? 자, 그럼 다 같이 크게 외쳐볼까요? 나는 달라질 거야. 아, 정말 멋지게 예쁘게 잘했어요. 오늘 우리가 약속한 거 꼭 기억하세요.
친구들, 안녕.
안녕.
약속 꼭 기억해.
약속 꼭 기억해.
우리는 절대로 위험한 술 안 먹어요. 운동하고 자전거를 타고 힘껏 달릴 거야.
우리는 앞으로 게임을 조금 할래요. 블록하고 친구들과 놀고 책도 읽어야지. 자꾸 자꾸 생각나지, 자꾸 자꾸 하고 싶지. 하지만 달라지자, 오늘부터 시작이다. 튼튼한 몸과 마음 모두 다 약속해요. 우리는 달라질 수 있을 거야. 슈퍼체인지 밴드 우리의 마음속에 모두 모두 붙어있어. 다 같이 기억하자. 우리는 그런 힘을 모두 다 가졌으니 이제는 달라지자요.